바로 갑니다. 아, 지금 불 쏟고 난리 나가지고 얼른 먹어볼게요. 아, 뜨거워. 대충 이렇게 생겼습니다. 뜨거워. 진짜 아무 맛이 안 나요. 그냥 생쌀 먹는 느낌이에요. 식감도 그렇고 생쌀 먹는 느낌이야. 이번에는 무슨 간장 소스가 있거든요. 그거 찍어 먹어볼게요. 맛있다. 제가 지금 비염 때문에 눈, 코, 입이 다 빨개요. 그 다음은 굴. 어, 떨어진다. 굴 떨어진다. 굴 떨어. 와, 굴이 최고입니다. 듬뿍 찍어가지고 완전 매끈매끈하죠. 자, 다시 간장 듬뿍 찍어서. 근데 키리모찌는 진짜 생으로 못 먹을 것 같아. 진짜 아무 맛이 안 나요. 진짜 백맛. 어떻게 이렇게 만들지? 이번엔 꿀 찍어서. 근데 사실 밑에 떼어 먹었어.
음, 막 리뷰 보니까 되게 맛없다고 적혀있길래 되게 걱정 많이 했는데 맛있습니다. 이건 간장, 하나는 꿀. 아 맞아. 일단 사이다로 좀 마실게요. 봐봐요. 슉 이렇게 맛있는데 약간 간을 진짜 은은하게 간이 됐나 안 됐나 싶을 정도로 먹고 싶으면 딱 김 추천드립니다. 맛있네요. 간장 찍고 바로 김까지. 아, 김 왜 이렇게 맛있지? 마지막 하나입니다. 다 못 먹으면 웃자지 했는데 맛있어요. 제가 일곱 개 구워가지고 하나는 누나 주고 여섯 개는 지금 제가 먹고 있거든요. 진짜 순식간에 다 먹었어. 갑니다. 이게 점점 굳으니까 덕이 아파요. 김 두 개 하고 간장 푹 찍어서. 왜 김 조합이 맛있는지 잘 알았어. 그냥 저희 엄마가 만든 김이 진짜 개맛있습니다. 우럼김 최고. 자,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그럼 안녕.